한미연합군사연습인 을지 자유의방패가 십팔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진행되는 가운데 야외기동훈련 사십여 건 중 이십여 건은 구월로 늦춰서 실시된다. 이번 유에프에스 연습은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첫 연합훈련이다. 연습기간과 한미병력 참가 규모는 지난해와 같은 수준이지만 일부 야외기동훈련이 연기되면서 사실상 북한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연합훈련을 조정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야외기동훈련 연기에 대해 폭염과 연중 균형된 전투준비태세 유지 등을 고려해 한미 간 논의를 거쳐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다. 대통령실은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를 열어 일부 야외기동훈련의 연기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 유에프에스 연습이 방어적 성격임을 강조하고 최대한 로키로 진행한다는 방침을 세웠다고 한다. 이날 한미 유에프에스 공동 발표문에는 북한 위협, 도발이란 문구가 없었다. 지난해 유에프에스 공동 발표문에 북한의 미사일 위협과 지피에스 교란 및 사이버 공격, 지상해상 공중에서의 위협, 북한의 대량살상 무기 더블유엠디 대응에 중점을 두고 어떠한 도발에도 등이 문구가 적시된 것과 대조적이다. 군 소식통은 새 정부의 대북 기조가 반영된 것이라고 했다. 이번 연습 기간 북한의 대남 핵 사용 억제와 미사일 도발 등에 대한 훈련은 포함돼 있지만 실제 핵 사용 상황을 가정한 대응 훈련은 없다고 군은 전했다.